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두산중공업은 주가가 상승을 하건 하지 않건 제가 꾸준히 계속 말씀을 드릴 것이다 아, 라고 언급 어, 드린 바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이 리뷰에 대한 부분들은 어, 제 생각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두산중공업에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우선은 뭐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헝다그룹에 관련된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런 기사가 좀 떴습니다. 중국 헝다그룹이 결국 디폴트 위기에 놓였다. 당국은 통제 가능하다고 했지만 현재 상황에서 뭐 전 세계적인 시각은 결국 디폴트, 즉 채무불이행을 선언할 것이라는 좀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과연 유럽 시장 혹은 미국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라고 본다면 현재 주가를 봤을 때는 유럽 시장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좀 파랗게 이렇게 좀 마이너스인 상황입니다. 이게 물론 비단 헝다그룹의 이슈뿐만은 아니고요. 워낙에 최근에 전 세계적인 증시의 기조가 하락 추세를 어찌 보면 뭐 계속 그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뭐 워낙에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한 결과라서 하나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지금 현재 유럽 시장의 흐름에 가장 좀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아마 헝, 헝다그룹의 디폴트 관련된 이슈가 아닌가 생각이 좀 됩니다. 어, 우선 우리 시장도 지금 현재 가까스로 이제 삼천 포인트, 천 포인트를 사수를 좀 했다가 코스닥은 오늘 밀리면서 구백구십삼 점 칠 포인트로 어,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천 포인트 사수를 못했고요. 아무래도 뭐 미국 시장이 열 시 반 이후에 열리고 나서 내일 오전 열 시 반에 중국 시장이 열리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 시장의 어, 상승 쪽으로 과연 갈 수 있느냐 아니냐가 정해질 것이다 라는 좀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지수를 기반으로 한 어떤 시장 개별 종목에 대한 판단보다는 개별 종목의 이슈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것을 기반으로 한 소위 말하는 개별 종목 장세에 현재 놓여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개별 종목 장세라는 것이 시세를 강하게 주고 상승장이 끝난 이후에 오는 것이지만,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개별 종목별로 이슈가 있는 섹터가 뭉쳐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그리 틀린 얘기는 아니지 않겠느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어찌됐건 뭐 그런 상황에서 현재 증시는 굉장히 어려운 뭐 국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는 있습니다만, 이 원전이라는 부분들은 원전 단순히 하나의 이슈가 아, 시장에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기조, 그러니까 탄소 중립에 대한 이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어, 석탄이나 석유의 에너지를 메이크업하는 어, 받쳐주는 어떤 에너지원이 있어야 하는데, 그게 원전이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볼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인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그야말로 뭐, 어, 많은 전문가분들은 원전이 다시 한번 어, 시장에서 주목받을 때가 올 것이다라고 판단을 하시는 것 같고요. 이런 이슈들이 우선은 좀 있습니다. 어, 문정부의 탈원전에 각을 세운 한국수력원자력 사장, 원전 없이 탄소 중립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정재훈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이 이십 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정감사에서 한수원 씨이오로서 신한울 삼, 사호기 원자력발전소가 건설 재개돼 숨통을 틔웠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을 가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셨습니다. 물론 뭐 정치적인 이슈와 여러 가지 좀 굉장히 좀 민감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곧 이제 그 대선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수원 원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것은 아마 어, 객관적으로 판단하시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언급하신 부분을 조금 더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까지 나와 있는 기술로 보면 이천오십 년 넷 제로 탄소 순 배출량 영으로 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탄소 제로로 가려면 우리나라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어, 각종 뭐 신재생 에너지, 풍력과 원, 어, 풍력과 태양열을 포함한 신재생 에너지와 기존의 석탄이나 석유로서 또 이렇게 메이크업하던 부분들, 원자력과 어, 또 결부돼 가지고 이렇게 비중이 백 퍼센트였다면 거기서 석탄과 석유의 비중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탄소 중립으로 간다라는 과정에 있어서 오롯이 태양열과 뭐, 어, 그 수력으로, 풍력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렇다 보니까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요. 어, 아무래도 문재인 정부가 목표하고 있는 이천오십 년의 넷 제로 달성에 있어서는 음, 원자력이 없이는 쉽지 않다라는 의견에 지속적으로 어, 어, 그런 의견을 좀 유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이 있고, 음, 뿐만 아니라 아, 뭐 이런 것도 얘기를 좀 해보자면, 어, 황보승희 국민힘, 국민의힘 의원이 원전 없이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냐고 묻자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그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확정되지 않은 기술보다도 에스엠알 같은 것이 필요하지 않겠냐 하는 의견을 정부에 좀 제시했다.
그렇게 좀 말씀을 하셨고, 어, 박성준 국민의힘 의원이 어, 원자력이 탄소 중립에 해가 되냐고 묻자 원자력은 그 탄소 중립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어, 워낙에 지금 뭐 국정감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그 원자력에 관련된 이슈가 이슈화 될 수밖에 없고, 지금은 현재는 사실은 뭐 대선 관련해서도 개별 그 인물에 더 집중하면서 소위 말하는 정책 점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뒷전으로 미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이제 원자력 관련된 이슈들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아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이 부분들이 부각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 뭐 네거티브만 하겠습니까? 이제 그렇다 보니 여전히 저는 관심을 가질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다라는 것이고요. 어, 오늘 그런 와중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죠. 두산중공업이 아랍에미리트 원전 정비 사업을 수주했다. 이렇게 나오면서 관련되어져 있는 많은 종목들이 한꺼번에 그냥 달렸습니다. 아, 두산중공업은 아랍에미리트 원전 운영회사인 나와에너지와 어, 아랍에미리트가 바라카 원전 일 호기의 계획 예방정비 사업을 계약 체결했다라고 밝혔는데, 어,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 이슈들로 인해서 오늘 주가가 상당히 강하게 갔고요. 뭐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오늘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기술, 한전기술은 <clears throat> 전고점 돌파 직전입니다. 과연 넘을 수 있을지. 어, 그리고 뭐 에너토크인가요? 오늘 그, 그 종목이 오늘 사실 지금 대장주로서 움직였는데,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말았습니다. 어, 뭐 그런 흐름을 가져갔고요. 두산중공업은 다행히도 어제 좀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이만 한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요 구간대에 반드시 머물러줘야 된다. 한 번 더 밀려버리면 다시 한번 지지를 확인하고 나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 박스권에 다시 편입이 되면서 흐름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상 외의 기사와 함께 전일의 음봉을 반 이상 삼키는 거래량 실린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런 추세가 저는 이어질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구간도 그렇고 위치가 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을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을 쳐주면서 이만 사천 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좀 나와준다면 최소한 이만 육천 원, 칠천 원까지는 한번 이 박스권의 상단을 치러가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순매수를 보더라도 아주 흐름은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외국인은 계속 매도를 뭐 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매도를 일관을 좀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기관이 연일 한 일주일 정도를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고 그 금액도 그리 적지 않습니다. 오늘 순매수 금액은 백십칠억이고요. 어, 뭐 개인이 백이십삼억 샀, 샀습니다만 그래도 기관이 어쨌든 뭐 전 주체가 다 매수를 해주면서 기관이 좀 지금 이 두산중공업의 상승에 대한 흐름에 뭐랄까요, 이렇게 좀 기름을 부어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다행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아직은 외국인이 워낙에 시장 자체에서 보수적으로 어, 일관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물론 어, 외국인이 샀습니다만 선별적으로 사고 있고, 코스닥은 뭐 외국인이 매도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외국인은 현재 지수에서 살 때는 조금 사고 팔 때는 많이 파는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코스피에서 물론 외국인이 산 종목에 두산중공업이 편입되지 못하는 것은 아쉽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관이 좀 받쳐주고 있다는 것이 그나마도 긍정적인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느 정도 상승하면서 박스권 상단을 친다라든지 하면 아마 개인의 매도가 좀 나오면서 차익 실현이나 손실을 좀 만회한 수준에서 판매가 될 거, 아, 매도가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됐을 때 그 물량들을 외국인과 기관이 받으면서 들어올릴 수 있느냐, 그래 그때 그렇게 들어올릴 만한 어떤 이슈와 재료가 살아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현재 조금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더라도 급하게 이 두산중공업이나 관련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매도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면서 시장의 흐름을 타고 한번 기다려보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좀 생각을 저는 계속적으로 좀 하고 있고요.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해도 과연 시장에서 잘 버텨줄 수가 있는지 지속적으로 리뷰하면서 두산중공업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현재 일 차적인 상승 이후에 이 차 상승을 하고 지금 쌍바닥 만들고 다시 주봉상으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흐름은 뭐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요 박스권 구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요 박스권 구간에서 얼마나 빠르게 좀 돌파하는 이 주봉상의 양봉, 뭐 일봉상의 양봉이 나와줄 수 있느냐, 이만 칠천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느냐가 가장 그 집중해서 볼만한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에, 한번 지켜보시면서 음, 한번 같이 두산중공업은 중장기적으로 한번 보시죠. 네, 어쨌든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어, 이 종목의 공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상승을 좀 했는데 이 거래소의 공매도 대금으로 봤을 때 오늘 두산중공업은 상위권에 랭킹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거래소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크래프톤 뭐 많은 종목들이, 그죠? 원래는 어제만 보더라도 뭐 크래프톤이 계속 그 공매도가 아, 세게 나왔었고, 음, 보시면 지금 이게, 아, 요게 날짜를 변경을 해도 잘 먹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이렇게 볼게요.
오늘 것만 보시죠. 거래소 봤을 때 공매도 대금으로 보면 다행히도 두산중공업은 상위권에 지금 랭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워낙에 두산중공업 아시겠지만 공매도 타겟이 많이 됐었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두산중공업이 이 공매도의 거래대금상으로, 공매도 대금상으로 상위권에 랭크가 되고 있지 않은 현재 수준이고요. 다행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공매도 두산중공업 오늘 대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 그죠? 많지는 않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어쨌든 좋은 흐름이 아니었나. 아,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두산중공업이 여전히 대금으로는 또 사 위네요. 아, 오 위네요. 그죠? 죄송합니다. 말씀을 조금 잘못 드린 것 같습니다. 어, 공매도 대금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좀 오 위권에 있네요. 아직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공매도의 이런 어, 지속적으로 많이 공매도를 좀 때려 맞는 게 빨리 좀 탈피가 된다거나, 우리가 예전에 뭐 에이엠씨라든지 블랙베리 이런 회사들이 공매도를 <laughs> 정말 척결하자라는 개인들의 매수세로 한번 공매도를 한번 박살낸 적이 있는데, 그런 흐름이 정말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될 정도로 두산중공업이 지속적으로 지금 공매도의 타겟이 좀 되고 있는데, 아, 그래도 뭐 비율로 따져보면 거래량 대비해서는 조금 뭐 많이 줄어든 느낌이긴 합니다만은, 이게 거래량 대비하는 공매도 비율이거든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많은 대금이 쏠리고 있다는 것은 아, 그만큼 상승 쪽에 좀 부침이 있을 것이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이 두산중공업을 포함한 원전 관련주들을 보는 어떤 시야가, 시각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점점 점점 어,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어, 지켜보면서 조금 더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는지, 아니면 이번에 제대로 된 양봉과 함께 이만 칠천 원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에 대한 어, 터치를 한번 가질 수 있는 기대감을 몰아세워줄 수 있는지를 함께 한번 지켜보시면서 어, 영상으로서 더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어찌됐건 뭐 두산중공업이 그래도 상승 추세를 다시 돌렸기 때문에 내일 과연 잘 갈 수 있는지 계속적으로 내일도 영상 찍어서 올리면서 말씀 한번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어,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하트를 통한 후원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